안녕하세요. 오늘은 지구젤리 짝퉁 <laughs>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박과 복숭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것을 올까요? 알아맞혀보세요. 딩동댕동댕. 먹어보신 분들은 좋아요 눌러주고 안 먹으신 분들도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근데 이거 짝퉁이어서 이렇게 크지 않았었는데 왜 이렇게 힘이 많이 약간 편집했는데 어쨌든 뜯었습니다. 어우, 짝퉁 같다. 응? 짝퉁스럽게 안에 잼이 아니라 이상한 젤리 같은 게 있습니다. 너무 미끌미끌. 이게 뭐야? 복숭아 냄새 나면서 잠깐 이거 물티슈 닦았습니다. 복숭아 냄새가 나면서 젤리는 젤리가 뭔가 좀 이상하고 만지면 미끄럽고 지구젤리보다 좀 맛이 없어요. 뭐 질뻑질뻑 같은 그런 막 찐득찐득해요. 자, 다음은 수박 뜯었습니다. 어? 여기 구멍 뚫은 자국이 있어요. 복숭아처럼 수박 냄새가 나네요. 근데 진짜 수박 냄새는 수박 냄새가 아니고 수박이잖아요. 수박 냄새가 아니라 그 메로나 냄새 나는데요. 메로나 냄새요. 자, 그러면 먹어보자. 응? 여기 구멍이 있는데 여기 구멍이 이상한 게 있어요. 응. 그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응? 응? 자, 여기 네모난 이상한 게 발견됐고. 응? 응! 아무 맛도 안 나길래 구멍이 있어서 꾹 눌러봤더니 잼이 나오기 시작합니다. 오!
어우야. 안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지구젤리처럼 가운데는 아니네요. 근데 원래 수박 안에 이거 빨간색 가득 차 있는 거 알아요? 왜 이쪽 가장자리에 있을걸? 뭐야, 이쪽 맛은 이게 뭐라고 할지 모르겠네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